분갈이 할 때 뿌리를 자를까요 말까요? 가을이 왔어요. <laughs> 가을에 분갈이들 많이 하시죠? 통 크게 연장합니다. 할인 품목은요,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다육이, 배양토, 마사 등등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해 주시는 베란다 전용 건달토 있고요. 그리고 노지에서 좋은 소생토 있습니다. 우리 조피디 설명 부탁해요.
아, 요새 막 문의가 많이 <laughs> 들어오는데요. 어, 달구는 흙, 그리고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실 때는 요 건달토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베란다에서 적합하게 키울 수 있게 비율을 맞춰가지고 한 열두 가지 정도 재료 넣고서, 어, 만든 흙이고요.
네.
그리고 반대로 이제 하우스나 노지에서 키우시는 거는 소생토로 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가끔씩 걸이대에 있다가 이제 뭐 실내에 들어가시거나 뭐 베란다에 들어가시는다는 분들 계시는데, 가을에 분갈이 하실 때는 건달토 사용하시고요. 만약에 봄에 분갈이 해가지고 아예 밖에 나가 있는다 하시면은 소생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 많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이 대용량 마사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이 엄청 착해요.
네.
<laughs> 분갈이 할 때, 아, 누구는 뿌리를 자르라고 하고 누구는 그냥 하라고 하고 여러분들 많이 혼돈되셨죠? 아, 그래서 오늘 상태에 따라서 뿌리를 잘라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요, 첫 번째로요, 여러분들 되게, 어, 이제 오래된 아이들, 되게 어머 얘 너무너무 내가 키우다 보니까 오래됐어, 이런 아이가 있고, 이건 더 오래됐습니다. 이거 오팔리아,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인데 얘는 한 팔 년 된 거고요. 얘는 한 오 년 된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매장에서 이렇게 바로 구입하셔가지고 이렇게 아주 여리여리한 그런 아이들도 있고요. 또, 아닙니다.
여제예요?
이거 여제 아닙니다. 이건, 어, 그리고 또 요거는요, 어, 여러분들 보시면, 아, 여름을 지나면서 아이가 이상하게 이렇게 변한 아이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럴 때는 어떤 식으로 해서 분을 갈아 주시, 드려야 하는지, 드려야 하는지, 어머 그래요, 분 갈아 드릴게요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같이 오늘 시간 가져봐요. 처음부터, 처음에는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제일 고민되는 거, 이런 아이들 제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이런 아이는 분명히 제가 뿌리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요 아이부터 확인을 해 볼게요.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 제가 경험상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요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하엽을 다. 이제 여름 지나면서 어, 이런 아이들 되게 많이 있으실 거예요. 안 죽고 살아준 것만 해도 너무 고마워요. 그죠? 막 폭염에 너무너무 여러분들도 힘들었고 우리 다육이들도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보니까 얘는 그냥 힘들었어요. 얘는 그냥 힘들어서 이럴 경우에는 이 아이는 상당히 이제 나이가 있어요. 이렇게 목질화가 된 거, 뭐 목대가 이렇게 나온 거 보면 굉장히 오래된 거거든요. 이런 아이는 과감하게 뿌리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얘는 네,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뿌리요?
요, 요 잔뿌리만 잘라주셔도 괜찮습니다. 요렇게 하신 다음에 그냥 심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심어주시는 게 좋고, 아까 커트하기 전에 이 상태에서 심어주시게 되면, 분을 갈아주시게 되면 여기에서 이 잔뿌리들이 새뿌리 나오는 걸 방해해서 이 아이가 새로 이렇게 자리를 잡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니 나는 잘 크던 애를 분갈았더니 죽었어요 하는 경우가 그런 경우예요. 네, 그래서 요, 지금 요 상태는 너무너무 아이 뿌리 상태가 좋기 때문에 아래 아주 잔뿌리만 이렇게 제거했다 하루 이틀 놔두셨다 심어주시면 되고요. 또 제가 음, 네, 네.
특히, 특히 창이 오래될수록 새뿌리 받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창이 이제 지금은 얘는 뿌리가 건강한 상태에서 어, 새 뿌리 나는 걸 방해하는 애들만 제거를 한 거고요. 또 이 아이도 볼게요. 어, 얘 왜 굉장히 문제가 없는데 날이 더워서 이런 현상이 있나 봐요. 제가, 네.
어떤 분들은 다육이를 아이아이 하는 게 싫은 사람도 있나 봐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그러면 이분이라고 할까요?
댓글 보면은 그냥 <laughs> 아니 그러니까 댓글 보면은 그냥 다육이 이름으로 부르지 왜 자꾸 아이아이 그러시냐 그러는데, 근데 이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이 아니고 어른? <laughs> 어. 아, 네. 어, 어.
이게 뭐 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우리 애기 우리 애기 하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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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우리 이것도 반려식물이니까 반려동물, 반려식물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예, 네네, 너무 뭐,
그러니까 너그럽게 그냥, <laughs> 그냥, 그냥 이렇게 편하게 부르시는 거니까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는 제가 볼 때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다 막 뚝뚝 부러지잖아요. 아까하고 좀 다르죠. 그래서 이렇게 잘라봤을 때, 어, 문제가 생겼어요. 이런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아까 뿌리 이렇게 만졌을 때 뿌리가 뚝뚝 떨어진다? 뭔가 문제가 있는 아이예요. 그랬을 때는 바짝 잘라서 이 원, 원래 뿌리가,
요 가운데 지금 까만 심 보이는데 이게 잘못된 거라는 거죠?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깨끗할 때까지 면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깨끗할 때까지 면을 딱 잘라줘서 지금 여기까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깨끗할 때까지 잘라줘서, 그럼 여러분들 어머 이거 어떻게 살아요? 그래요. 네, 문제될 게 없습니다. 제가 한 달 전에 잘라놓은 애 보면 이게 잘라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다 새로 뿌리가 나왔어요. 지금 며칠 말렸다 꽂으셔도 상관이 없고, 아 불안하다 하시면 요 상태까지 기다렸다가 그냥 흙에 얹어만 주시면 돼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예, 그래서 뿌리가 유랬을 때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뭐 창만 저렇게 돼요? 아니요. 얘 지금 얘, 얘가 백봉철화거든요. 백봉철화를 제가 문-, 뭐 한쪽이 무너져 가지고 제가 잘라서 이렇게 놔뒀던 거예요. 얘도 뿌리 나오잖아요. 그죠? 요즘 같은 때 뿌리 참 잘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이렇게 선선하고 그늘진 곳에다가 이렇게 놔두시면 뿌리가 나와서 심으셔도, 심으시면 빨리 자리 잡고 여러분이, 어, 의심을 안 하셔도 돼. 어, 궁금하잖아. 이 땅 속에서 얘가 나왔을까 말까 뿌리가. 예, 그렇게 해주시고요. 또 이렇게 오래된 아이들 아주 고민스러워요. 저도 아주 아주 심란해 죽겠어요. 얘를 보면 아주 그냥 아주 아주 그냥 아주 오래된 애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심란스러워요. 그러면 이런 애들은 어떻게 관리를 하시냐면, 어, 요 밑에 아이는 사실은 이게 다 하엽이 될 겁니다. 하엽이 될 아이라 이렇게 떼어서 공간이 있으신 분들은 잎꽂이를 하셔도 좋겠죠. 그냥 놔두면 그냥 잎꽂이가 돼요. 이 아이 이름 오팔리나 되겠습니다. 오팔리나. 네, 해서 아랫 잎장은 다 이렇게 제거를 해주세요. 분갈이 하시기 전에 미리 이렇게 제거를 해주세요. 음. 아, 과감하게 하세요. 어, 아까워 하지 마세요. 얘가 원래 얼굴이에요. 얘는 얼굴 아니에요. 이제 하엽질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떼어 놓으시면 잎꽂이에서 이제 개체수를 또 늘리실 수가 있죠. 이렇게 미리 다 떼어 놓으시고 분갈이 하시기 전에 띄시는 게 좋아요. 예, 요거 그 전에 진디가 진딧물 때문에 약을 줘서 다 이제 죽어서 진디 똥이 보이는 거예요. 네, 지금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 또 특히 이런, 이런 아이들 뿌리를 너무너무 잘 내어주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그냥 하시는 것보다 일단 여기서 분리를 해볼게요. 엄청납니다. 뿌리가. 이럴 때 도구가 필요한 거예요. 뭐 도구 없이도 분갈이 다 되지만 이렇게 딱딱해져 있을 때, 예, 저희 건달토로 심어 놓은 거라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이럴 때는요, 흙을 일단 다 털, 털어봅니다. 털어서 이 뿌리가 지금 터는데도 이게 부러지지 않는 거 보면 뿌리에는 문제가 없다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뿌리가 원뿌리가 문제가 생겼으면 그냥 이게 뚝뚝뚝 부러집니다. 하지만 얘는 부러지지 않고 있어요. 제가 훑고 있습니다. 지금 일부러 이렇게 훑어요. 네, 그래서 굳이 이런 아이는 잘라, 잘라 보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했을 때 뿌리가 이, 이, 이 뿌리가 완전 이렇게 잔뿌리 말고 그거보다 약간 굵은 뿌리, 얘가 뚝뚝 부러지면 이 안에 뿌리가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백 퍼센트. 하지만 이 아이들 그냥 부러지지 않고 이렇게 있어요. 제가 훑어내고 있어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이렇게 훑어만 주세요. 손으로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훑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그냥 심으면 볼품이 없잖아요. 근데 이럴 때는 수형을 잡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오므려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오므려 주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그때 막 이게 떨어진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식재를 아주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심어주시면은 좋습니다. 이럴 때는 굳이 자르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그리고 왜 그러냐면, 네, 그리고 아까 창 같은 경우는 뿌리가 건강했는데도 잘라줬잖아요.
뿌리가 건강할 때는
걔는 뿌리가 나오는 데가 한 군데이고 이 아이는 보시다시피 뿌리가 그냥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그 아이를, 이 아이를 자르실 필요가 없어요. 자르면 아무래도 얘한테 무리가 가죠. 그렇지 않아요? 우리도 음, 막 이렇게 막, 어, 막 수술한다고 막 살 막 째고 이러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듯이 이 아이들도 말은 못하지만 힘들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 들어서 저는 굳이 그걸 자르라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어, 너무 많이 깔았어요. 조금 빼주고요. 좀 깊이, 좀 깊이 심어주렵니다. 왜냐면 어차피 이 아이는 다 이렇게 잔뿌리가 나와서 이 대에서, 목대에서 잔뿌리가 나와서, 어, 다 자리를 잡기 때문에 자르실 필요도 없고 그냥 이렇게 해서 흙을 채워서 자리만 잡아서 모아놨다가 이 아이가 햇빛에 따라서 얼굴이 바뀌어요. 여러분이 굳이 어머 얘 지금 이렇게 우그러뜨려놔서 어떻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햇빛 방향으로 얼굴이 바뀌기 때문에 그거는 굳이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신기해요. 이 식물들이 말은 못하는데 이 모습으로 보여줘요. 내가 불편하다, 내가 어디가 안 좋다, 뭐, 뭐 이런 거를 말은 못해요. 그죠? 하지만 얘네들이 이 모양에 그 표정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표정이 있어서 그냥 저는 그냥 그래 예뻐져라, 그래 그래 고마워, 이 여름에 안 죽고 살아있어서 고마워, 그래 진딧물이 와, 진딧물이 너희들을 괴롭혔어도 약 쳐주니까 이렇게 회복돼줘서 고마워. 저는 그렇게 속으로 생각해요. <laughs> 말한다고 뭐 얘가 듣겠어요? 제가 속으로 생각하죠. 그렇잖아요. 안 죽어서 고마워. 예? 이 여름 잘 나줘서 고마워. 그래서 이런 거 띈다고 이거 문제 될 거 없고 이 안에서 더 새로운 잎장이 예쁘게 나오니까 네, 요렇게 지금은 살짝 볼품은 그닥 있지 않지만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이렇게 내가 햇빛에 따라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준답니다. 네, 그래요. 이렇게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또 이제 집에 있는 다육이도 있지만 새로 또 새로운 일 드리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또 분갈이를 어떻게 하시는지 네, 이어갈게요. 쇼핑해 갖고 온 아이가 이제 요거 보시면 아트델리예요. 아트델리. 그래서 여기 농장에서 나와서 이렇게 이제 시중에서 이렇게 판매하는 아이를 여러분이 이제 새로 아우 내가 얘를 데려다가 좀 키워보겠다 하고 데리고 오셨어. 그러면 이제 흙을 갈아줘야 되잖아요. 농장으로 계속 키울 수는 없으니까. 그럴 때는 일단은 이렇게 이제 뽑아봅니다. 뽑아봐서 이런 아이들은 나이가 먹지 않았기 때문에 뿌리 상태가 그렇게 억세지가 않아요.
아가아가 합니다. 네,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엽도 정리 제가 안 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아이는 제가 알기로 적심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 아트델리는 적심이어서 어, 적심 자국까지 깊이 심어주는 게 좋고요. 적심일 경우에 이렇게 보시면 자구가 계속 나오고 있죠. 신기하지 않나요? 안 신기한가요?
말할 타이밍을 주셔야지 오디오가 안 물리죠.
아, 그래요? 그래도 물어보고 있습니다요.
<laughs> 물어보고 일 초 쉬셔야지.
네. 네네네. 아우, 나 왜 이러죠? 네.
신기합니다.
네네. 신기하죠? 이거 요 새끼, 아, 아가들 나오잖아요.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적심 자국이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보통 이렇게 에케베리아 아이들이, 어, 이렇게 군생이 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농장에서 이렇게 적심을 해서 군생을 만들어 주시는데요. 이럴 때 우리는 이럴 때 그냥 농장에서 갖고 온 대로 요대로 심으시면 나중에 이제 요 아이들이 힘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음, 어떻게 하시는지 이렇게 보시면 다 이걸 끊어줍니다. 가위로 자르실 필요는 없어요. 내가 손으로 뜯으실 수 있을 만큼, 내 힘으로 뜯을 수 있을 만큼만 걷어주십니다. 이렇게 굳이 여기를 자르시지 않아도 돼요. 왜냐? 얘 아직 나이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시 깨끗이 정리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령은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가장 이제 걱정하시는 게, 어머, 여기 애기 나오니까 요게 묻히면 요거 애기가 못 크잖아요. 얘가 어떻게 살아요? 얘 다 큽니다. 그러니까 이 적심 자국까지 깊게 심어 주시는 거를 기억해 두셔야 돼요. 적심인 아이들은 적심 자국까지 심어준다. 여기 아가들 다 나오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알고 계셔서 그렇게 뿌리, 어, 적심인 아이들 뿌리 다 자르실 필요 없고, 바로 사오신 아이들은 아이들이 이렇게 건강하고 또 어리기 때문에 커팅까지는 필요 없다는 거. 그냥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돈하시는 게 그거야. 아니, 어느 영상 보면 자르라 그러고, 또 다마마님은 그냥 하라 그러고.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얘가 건강했을 때는요 굳이 자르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직 어릴 때는. 그게, 그게 포인트입니다. 그게 포인트. 이렇게 해서 중간에 흙도 좀 채워주고요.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느 분이 저하고 이제 상담을 하는데, 톡으로 상담을 하는데 키우면서 달구고 싶대요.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달군다. 그런데 크기는 커요. 건달토가. 달구는 흙이잖아요. 그런데 막 커져가지고 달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욕심을 버리셔야 돼. 만약에 내가 크게 키우고 싶어서 달구고 싶어서 만약에 큰 화분에다가 흙을 많이 넣고 하시잖아요. 그럼 백 퍼센트 웃자랍니다. 그러면 다육이 모습이 아닌 뭐 이상한 이름도 알 수 없는 애로 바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그 작은 화분에 해가 부족할수록 화분은 작게 써야 된다. 그것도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실태를 안 보고 예쁘게 다육이를 키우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마감토 했습니다.
굳이 따지면은 다 키운 다음에 달구는 게 좋다 그랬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 환경이 안 되고 해가 부족하고 그런 데서는 커진다기보다는 웃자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기억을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네, 이렇게 해서요. 제가 아트델리하고 오래된 오 년 이상 된 요 오팔리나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상태에 따른 분갈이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 이렇게 잘랐을 때, 아, 상태가 안 좋아서 잘랐을 때는 뭐 창이든 에케베리아든 뭐 철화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이렇게 놔두시면 이렇게 잔뿌리가 이렇게 뿌리가 나오니까 기다렸다가 그냥 흙에다가 심으셔도 되고, 며칠 말리셨다가 흙에다가 심으셔도 이렇게 뿌리가 나오니까 걱정하실 거 하나 없다는 거 머릿속에다가 기억을 해두세요. 다음에는요, 요거보다 더 세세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육생활을 이 년, 삼 년, 사 년 이렇게 하시다 보면 애들 식물에 따라서 또 뿌리가 달라져서 아, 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 그런데 오늘 들으신 것만으로 기본으로 갈고 계셔도 다 해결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이제 심층, 심화반으로 또 한번 찾아뵙는 걸로 하죠. 아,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마마였습니다. 건강하세요.